보건당국의 조사 결과 민물고기 몸속에서 기생충인 간흡충이 대량으로 발견됐습니다. 현재 이 간흡충에 감염된 환자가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
백만 명에
민물고기를 날로 먹거나 덜 익혀서 먹으면 간흡충에 감염된다고 합니다. 심해질 경우에 담도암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
아니, 이렇게 맛있는 걸 왜? 우리 맨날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구먼. 재수 없으면 걸리는 거지. 다 자기 팔자야. 음, 음.
물고기, 이 물고기. <laughs>
어허, 애는 날것 먹는 거 아니야.
어. 아, 사과.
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? 아니, 뭐 이렇게 얼굴이 누래? 아이고, 배, 아, 아, 배 아파 죽겠네. 아이고.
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갑자기 배가 너무 아프고 몸에 힘도 없고 얼굴은 또 누런 것이.
최근에 음식 잘못 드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그 민물고기를 잡아다가 회 떠서 먹긴 했는데.
민물고기요? 민물고기 절대 날것으로 드시면 안 돼요, 할아버님. 아무리 깨끗한 물에 사는 민물고기도 득실득실해요.
간흡충이
하, 아무래도 대변 검사를 해봐야겠네요.
대변 검사요?
검사 결과 역시 간흡충이 검출되었습니다.
간흡충이요?
네, 민물고기를 날것으로 덜 익힌 채로 드시면 물고기 안에 살던 간흡충이 빠르게 담즙이 이동하는 담도로 이사를 가요. 그리고 작은 관에 기생충들이 옹기종기 사는 거죠. 그러면 몸 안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반복되면 암을 일으키게 됩니다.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.
그, 그, 그러면 제가 암에 걸리는 건가요?
어, 한 달 뒤에 다시 진단을 받으시고요. 구충제를 드셔야 합니다. 할아버님, 애초에 민물고기는 꼭 익혀 드셔야 해요. 꼭.
아이고, 검사 비용 되게 비싸네. 한 달 뒤에 이걸 또 받아야 한다니. 에? 여보세요? 뭐? 애한테 뭘 잘못 먹였냐고?
직접 먹는 것뿐만 아니라 생선을 다듬은 주방기기나 행주 등을 통해서도 감염이 가능합니다.
아이고, 나 때문에 애까지 위험하게 됐구나. 다신 민물고기를 날로 먹지 말아야지. 아이, 아니, 자네처럼 튼튼한 사람이 담관암이라니. 대체 어쩌다 암에 걸린 거야? 그게 나도 민물고기를 회로 먹는 게 암을 일으킬 줄은.
간흡충 감염은 담관암 발생의 일군 원인입니다. 민물고기는 꼭 익혀 드세요. 아셨죠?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민물고기는
익혀 먹자. 익혀 먹자.
이따 먹자.